광물이 부족해.
초코마님은 육십 퍼센트로 했는데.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 대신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초코마님. 전판보다 더 빡게임 할게요. 그 대신에. 감충 살모사요? 그건 연습해야 돼요. 도, 도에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상병 사진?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만약에 상병 사진 했는데 내가 지잖아? 내가 최고의 판단할 거예요. 지금 여기서. 상대방의
광물이 모자라.
최고의 판단할 건데, 상병 사신에 대한 맞춤을 할 건데, 만약에 지잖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다이아 상대로, 그러니까 사천 점 이상 상대를 육십, 오십 퍼센트 절대 안 합니다, 이제. 왜냐면은 그렇게 되면은 너무 게임이 재미가 없으니까. 이거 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오십 퍼센트긴 해가지고 바퀴가 체력이 되게 없긴 한데
광물이 더 필요해.
그래도 막기 힘들 듯?
있는데 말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고추장 켜놓은 거야? 광물이 부족해.
와, 뭐야 이거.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어쩔, 그건 안 돼.
상대방이 보니까 그 뭐야
광물이 모자라.
군수공장을 안 한 것 같거든요? 삼백원 느낌인데 이거는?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이제 빼야겠다 이제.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아, 이거 왠지 내 생각에는 상대방이 그 뭐야 땡더블하고 아니구나. 그 게이머들이 아니 뭐야 한 오천 점대 분들이 하는 거 있는데 그 삼병하고 치즈러시 오는 거 있거든요? 나 그거 그거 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탱크가 나와있네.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그거 하는 줄 알았네. 제가 이런 빌드를 선택한 거는 상대가 땡더블일 때 무난히 가면은 오십 퍼센트라서 지금 체력이 이기기 빡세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상대방 빌드 한번 보겠습니다.
새 여왕이 생성됐어. 내야죠. 어, 피곤한데. 광물이 부족해.
아, 너무 막, 너무 양심 없이 했어요. 땡더블의 반응로는 진짜 최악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그 진짜 최악의 플레이야 그거는.
어마무시하네.
프로들도 안 해요. 너무 양심 없어가지고.
여왕이 준비됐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가면 못 맞겠다. 일벌레 그만 찍고 이제 여기서 공격 가겠, 공격 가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더 필요해.
그게, 그게 굉장히 양심이 없는 빌드예요.
인구수가 막혔어. 적과 교전 중이야.
말도 안 되게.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래서 그거 하면 혼나야 돼요.
광물이 모자라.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지금 참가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기 위해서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공격 원래 일, 일업 대 가야 되는데 그냥 지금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탱크한테 한 방이라서 어, 어떻게 하지 이거?
더
이거 몰라?
대군주가 더 필요해. 저그가 진화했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못 끝내겠는데 이러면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어떡하지 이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광물이 더 어마무시한데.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저 광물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완료.
어, 씨. 아, 이것도 꽤 오래 걸리겠네. 빨리 끝내고 싶었는데 이거 참나. 결국 가시족을 가긴 하겠네요. 이거 어쩔 수가 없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야, 나 탱크 두 마리만 어떻게 좀 부시고 튀려고 했는데 손해 너무 많이 봤네 방금 저기서.
광물이
아, 뭐 메카닉이잖아? 아닌가? 이게, 아, 메카닉이 맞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군수공장이었구나 저게. 나 병영 두 개여가지고 당연히 그건 줄. 뭐야 이거 에스씨비가 왜 여기로 가?
광물이 모자라.
갑자기 날라오는 전순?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아, 혹시 날라오는 전순 무서우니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아, 물론 전순은 없을 확률이 많이 높아요. 탱크를 적게 뽑아가지고 전순이 나올 확률이 적지만 어차피 포화촉수 가격도 얼마 안 하니까 그냥 투자를 해놓고
광물이 부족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한번 가볼까?
말이야.
오, 쉣. 안되겠다. 아, 나 상대 메카닉이면 큰일 나는데? 가시죠 가면 안 되는데 메카닉일 때. 어떡하지 이거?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광맥이 고갈됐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 기지는 에너지가 모자라.
이분이 그건 있네요. 그러니까 어, 플랜이 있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치장 필요한 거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예, 상대가 오십 퍼센트면은 이런 식으로 화력 센 걸 해야 돼.
어마무시한데.
물론 bionic도 좋긴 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메카닉은 좀 더 좋은 판단이긴 하죠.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고수로 변이. 변이 완료.
아, 바퀴 버려야 돼. 오, 잠깐만. 이렇게 버리는 건 아닌데.
어쩔, 그건 안 돼.
어, 뭐야 이거 왜 깨?
어쩔, 그건 안 돼.
아, 뭐 괜찮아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아, 다섯 마리가 생각보다 세네.
베스핀 가스 진화 완료.
아, 맞다. 이거 그거지? 아, 맞아. 오십 퍼센트였구나. 아, 맞아, 맞아. 오십 퍼센트였지? 깜빡했다. 아, 나 왜 깨지나 했네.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아, 맞아, 맞아.
있잖아.
그걸 깜빡했네, 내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오십 퍼센트라는 거를.
광물이 부족해.
그래가지고 다섯 마리에도 깨지는구나.
광물이 더 필요해.
그래, 뭔가 이상해. 내가 감이 없는 게 아니었어.
바위에 널려 있는데 말이야.
그래, 말이 안 되지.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정답은 살모사 땡기기밖에 없다. 왜냐? 상대방의 화력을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에너지가 필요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무시할 수 있기 때문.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너무 심해.
오우 쉣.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저 광물대는 다 썼어.
큰일 나는데요 이거? 전승까지 나와버렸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전승은 내 예상이 없, 내 플랜 없었는데.
일꾼 좀 더 붙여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어떡하지 이거?
광물이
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상대방보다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가지고
광물이 모자라.
급발로 이겼다.
광맥이 고갈됐어. 곳으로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괜찮은 전력인데? 어쩔. 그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적과 교전 중 터뜨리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상대방 일, 이업밖에 안 돼 있거든? 저는 지금 삼, 이업이고 뭐야. 아, 맞다. 이거 업그레이드 의미 없죠? 아니 그래도 조금은 있을 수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아, 이거 무리군주 가는 건 너무 안 좋은 판단인데?
저 광물지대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몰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일단 들어가야 돼. 세무사 믿고 들어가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아, 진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메카닉 하니까 노답인데 이거?
베스핀 가스가 없어. 일벌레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무리군주는 좋은 판단 같진 않고.
보급품이 꽉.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퇴치하고 있어. 진화 완료. 베스핀 간헐천이 가까이 됐어.
어떻게 이겨야 될까? 여기서는?
성간을 만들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깨! 이건 손해를 많이 봤지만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더 있어야 돼.
내가 자원 많은 걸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어우 쉣. 너 왜 여기, 왜 여기로 와?
광물이 부족해. 광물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해.
아, 너무 빨리 깨진다.
광물이
건물은 오십 퍼센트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좀 상세하게 돼 있으면 좋겠다. 건물은 오십 퍼센트 제외.
보급품이
유닛만 해도 얼마나 까다로운데 이걸 씨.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이거를 어떻게 당길 거냐면요. 여기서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성간을 만들 시간이야.
보급품이 변이 완료. 어택 땅으로
걱정이 되는 게 그거네요. 나는 상대방이 만약에 여기서 전순을 갑자기 막 다섯 마리 모아서 뜨면은 내가 막을 게 없어.
광맥이 고갈.
그거 빼고는 걱정되는 게 없긴 한데. 아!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쳤다. 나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적과 교전 중. 에너지가 모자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광맥이 더 있어야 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이렇게 이백인데 왜 이렇게 적냐? 일꾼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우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광맥이 고갈됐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 상대방이 나와준다? 이러면 thank you일 수도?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한번 무리군주 가보자 이거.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왜 괜찮냐면은 상대방이 지금 탱크만 뽑고 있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럴 때는 좋을 수도 있어. 아, 너무 빨리 깨진다 씨. 아니 이게 <laughs> 상대가 왜 이렇게 잘해 보이지? 내가 느끼기에는 왜 이렇게 빡세냐? 이게 오십 퍼센트라 그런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니 겁나 막 병지형이랑 하는 것 같아.
설마 한 거야?
계속 잘 막으니까. 일단 무리군주 절대 들-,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괜찮은 전력인데?
아니 진짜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간헐천이 말랐어. 황금가스도 있으면 좋을.
어? 아니 다들 내가 저번에 해가지고 그런가 생각을 하고 왔나봐. 어떻게 해야 될지.
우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왜 이렇게 준비를 잘해?
여유 간헐천이 말랐어.
어떻게 하는지 딱 했나봐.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다.
보급품이 꽉 찼어. 모두 채취했어. 어쩔, 그건 안 돼. 와, 보급품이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가보자. 우리 군주 체력 몇이야? 백십이?
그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점막만 열 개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아, 나 토르 한 마리한테 무리군주 세 마리 잡힌 거야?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우리 병력이
아, 이거 나 무리군주 여덟 마리밖에 없었지? 생각해보니까 이게 끝인 것 같기도 하고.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어쩔,
상대방 이제 돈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역시 무리군주는 이럴 때 좋아요. 내가 이것만 뽑는다 하고 상대방한테
아, 보급품이 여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이미지 딱 인식시켜주고, 내가 히드라만 뽑으니까 탱크만 뽑잖아. 이때 딱 나오는
병력이 고갈된 건
영무군.
목표라.
뭐야, 무리군주 어디 갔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어, 안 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어쩔, 그건 안 돼.
여기서부터는 맹독충을 좀 뽑을게요. 왜냐면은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행성요새를 부셔야 되는데 히드라로는 안 될 것 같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이게 히드라가 약해가지고 오십 퍼센트라 약해서 안 될 것 같거든요.
보급품이 꽉 찼어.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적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아, 그리고 내가 더 빨리 못 끝내는 이유가 뭔지 알아? 다들 저그를 원해. 저그는 이런, 저그는 이런 종족이라고.
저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지금 두 명째예요.
아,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적과 교전 중.
세 명이면 좋겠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저 광물지대는 다 썼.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어?
광맥이 고갈됐어.
아주 좋은 생각 생각남.
저 광물지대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니토, 니토를 쩔다라 시전해야겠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내가 상대방 뺏으면 상대방 백 퍼센트로 되는 거, 백 퍼센트로 될 거 아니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광맥이 고갈됐어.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조만간 몇 개 퍼뜨리면 뭐하나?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아, 매너 좀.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준비해야겠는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안돼, 감충 들켰어요. 괜찮아.
에너지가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한 마리만 끌고 와볼까?
진화 완료. 너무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한 마리 왜 이렇게 세?
설마 자동 시전 켜놓은 거야? 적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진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무슨 전력인데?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아, 돈 왜 이렇게 많아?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이게 상, 돈 많아 보이는 거겠지? 내가 유닛이 너무 약해가지고 계속 쏟아붓다 보니까?
여왕이 준비됐어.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잠깐만, 이거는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어? 이거 상대방이 좀 많이 무리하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토를 쩔더라.
동시가 필요한 거야?
좋아.
에너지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엥? 이거 왜 신공의 단추 안 써요? 아, 이미 썼구나.
대군주를 거기서 우리 광물지대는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인구수가 막혔어.
멀리 가라. <laughs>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아, 이거 뭐 얼마나 자원을 퍼먹어야 상대 밀리는 거야 이거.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적과 교전 중. 우리 병력이 더 이상 있어. 어마무시한데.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laughs>
광물이
왜요? 아니 나 이- <laughs> 아니 메카 더 너무함.
광물이 부족해.
아니 나 이기려면 어쩔 수가 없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
아, 억울하면은 이엠피 쓰시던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광물이
가자 이제. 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기다리고 물건이 광물이 더 필요해.
아, 물론 지금 이젠 이겼겠다.
광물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더 덮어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아, 내가 열심히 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전판에 초코맛 프로모님은 육십 퍼센트 해주고 이번 판에 오십 퍼센트 해줬잖아. 그래가지고 지면은 어? 전판에 한 사람한테 미안하잖아요.